안녕하세요. 샤카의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이종찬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근데 공에 바람이 없는 것 같은데. 한번 써. 키퍼 한번 써도 돼. 상이 잡고 여유 있다. 없다 없다. 상이 확실하게. 형, 저 형 하는 거 봐요. 동원이 형, 은수 형. 나이스. 동원이 형, 저 그냥 오면 그냥 내주고 그냥 바뀌어도 돼요. 저희 말 없다 말. 시훈이 형 말해줘요 말. 네, 재훈이 왔어. <laughs> 신발 저기 빌려야 될걸?
저 끝에.
어, 저 끝에. 어.
까비 까비.
그리고 있네. Good, 종이 good. 종이 들어가요. 복구. 아니, 일단 들어가 있어. 성이 일단 들어가 있어. 오케이. 나이스 슛.
주원이 형.
저기 있다, 이거. 저기 있네, 저기. 저기. 아니, 좀 해줘.
힘들어라. 다리가 너무 아프다.
고생했다, 고생했다. 잘하고 있다. 안 밀렸다 생각하고.
그니까.
네, 뒤에 한번 쓰고. 나이스 킵.
아, 스키.
내려와줘, 종원 3-1. 3명, 3명, 밑에 3명. 종원 내려와, 내려와. 대충 5분 뒤에 끝나거든.
응.
5분, 5분.
이거 보고 가면 되죠?
어.
15분 끊을까요?
한 5분, 6분에 끝나.
5분, 6분.
신발끈 묶는다고 또 시간 걸렸어. 기다, 기다. Good! 시운 good! 좀만 더 뛰자, 좀만 더 뛰자. 종원이 형.
밑에 3명 만들고 해라. 만들고. 종태 더 벌려주고. 정원이 형 올라가요, 올라가요. 잡고 있다, 잡고.
형 등장 등장.
Good. 아니, 정원 내려오지 마. 이제 볼 봐, 볼 봐. 지금 볼 봐. 잘 봤어, 잘 봤어. 정원이 형 안으로 못 들어오게. 나이스 게임. 천천히, 천천히 3명 만들어. 3명, 3명. 좋아, 반대 쭉 벌려줘, 쭉 벌려줘. 까비, 까비. 시훈이 형 시작할 때 3명 만들고 3명 내려오면. 오케이, 종태 good.
나이스, 가자.
해, 해, 해. 종태.
뒤에 붙는다.
정원 쭉 올라가, 쭉 올라가.
파울 파울.
정원이 형 볼 보지 말고 쭉 올라가. 괜찮아, 괜찮아. 좀만 더 뛰자. Good. 아, 까비, 까비.
발치.
정원 내려와. 그냥 일단 볼 가지마, 가지마. 내려와. 오케이. 왼수 good. 기다, 기다, 기다. 완전 뒤로 빼는 거 조심. Good. 정차이 같이 두 명, 두 명, 벽 두 명. 정원이 형 내려가줘, 내려가줘 지금. 몇 분 남았어?
한 1분? 1분 나왔다 1분.
정차이 1분만 더 뛰자. 형 확실히 확실하게 발밑에 내려오지 마, 내려오지 마, 정원. 내려오지 말라니까. 결국 수비 끌고 오니까.
아 그거 알았어.
근데 우리 다 같이 끌고 와 뛰니까 터지는 거지.
그러니까 맞지.
오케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반대 봐, 반대 봐. 3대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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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대1.
은수 형 민다. 아 나이스 까비.
정원 집중!
5분, 15분, 20분. 아, 맞다. 이거 정가에 하면 되겠다. 네, 화면 꺼져도 찍히고 있는 거야.
응.
그래서 저번 패턴보다는 조금 편하지.
훨씬, 훨씬. 100%. 엄청 훨씬.
왜냐면 우리가 좁게 있을 수 있어. 사이드 그냥 버리라 했다 이거.
맞아, 맞아. 오!
어차피 사이드만 쪽 사이드 쪽 그냥 보내고 어차피 사이드 슛은 시훈이 형한테 맡기고 어쩔 수 없이. 한번 더 얘기하자. 근데 지금 로테를 안 도니까 또. 자꾸 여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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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유.
오, <laughs> 터치.
오케이 오케이.
선출도 속이 터치다.
그러니까.
<laughs>
아우스 good. 둘은 얘기는. 근데 우리는 한 골 넣었다 이거.
그니까.
그 뒤에도 승부. 성재 여유 여유. 키퍼 쓰는 게 나쁜 게 아니야. 알겠지?
오케이, 오케이.
키퍼 쓰고. 가. 해봐 해봐 해봐. 아니 몰고 가야지. 일어나. <laughs> 일어나. 저 몰고 가야 되는데. <laughs> 그래 나이 첫 유효시팅. 시원 나이키.
아, 나이스 킵!
저 진짜 결혼식장에 틀어줘야 된다. <laughs> 연습 모아가지고 <laughs> 막는 거.
아.
<laughs> 보라도 이렇게 지킬 거다 이러면서. <laughs>
<laughs> 와, 씨. 그래도 선출 맞네요, 형님.
한 3, 4명 넘었을걸?
그 사람 선출이죠. 이 핑크색.
근데 거의 30명 중에 20명 선출이니까 <laughs> 거의 선출이다 생각하다.
근데 그 선출이 기준이 뭐예요?
요 다 근데 여기는 외국 리그에 또 갔다 오신 분들 있대.
몇 살 때부터 선출이에요? 근데 왜 축구 안 하고 풋살 하시지?
그러니까
축구하면 개 잘하겠는데?
축구하면 되게 잘하겠지. 근데 축구도 하고 풋살도 하는 거지. 잡고.
와, 달려! 아,
밟아봐.
아, good.
오. 간결하다, 간결해.
완전히 안 보이는 데서 보니까
아, good 패스. 와우.
맞다.
아. <laughs>
앙리 패스 아니, 앙리 패스. 앙리 아니, 앙리.
아, good 골.
개 깔끔하네.
와, 맛있게 넣었다.
존나 간지나게 넣었다. 탁.
화이팅! 안에.
파이팅!
사이드 그냥 보여줘. 사이드 보여줘. 안에만 지켜.
아, 저런 거 언제 한번 넣어보겠다.
아, 나이스 킥.
나이스. 두 명.
뒤에 올려. 내려와. 내려와.
두 명.
됐다. 아, 나이스 골. 아, 좋다.
진짜 간호.
아, good kick. 어이, 잘 나왔다. 오.
파포, 파포, 파포.
아, 끝까지. 아.
아니, 가지마. 동건 내려. 가운데 넣으면 싸, 싸, 싸. 동건. 가운데 넣으면 싸. 가운데 보면 싸버려.
아, 장난이야. 그러니까. 벌써 한 세 번째인 것 같은데. 야, 키퍼의 생명.
에이.
와,
아이. 오케이. 좋다. 오. 종자 천천히. 아.
볼만 보지 마.
와우. 아. <laughs> 화이팅!
그냥 지금 다리 풀린다, 내가 봤을 때. 올려줘야 장면. 오케이, 그렇지.
Good. 오우. 아, 좋다.
와, 진짜.
아.
오늘 또 오케이.
아. 마지막 공개할게요. 마지막.
막공!